자, 시작해보자. 이제는 제곱근에 더하기 빼기 할 거야. 그렇지? 자, 일단 우리 하기에 앞서서 어, 기존에 알아야 하는 거. 분배 법칙. 자, 분배 법칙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자, 먼저. 그치? 자, 분배 법칙이라는 게 뭐였냐면 이런 거였어. 자, 앞에 a 있고 뒤에 x 더하기 y가 있다라고 하자면, 알았지? 자, 얘를 계산하는 방법은 요렇게 요렇게 곱해주면 된다. 맞니? 맞지? 음. 자, 그래서 ax 더하기 ay다. 자, 이렇게 될 거야. 자, 근데 수학에서 당연히 문자에서 적용이 되는 말은 숫자에서도 적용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거야. 맞지? 자, 그러면 우리 이런 경우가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 자, 루트 이에 뭐 이 더하기 삼이다. 이런 숫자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곱해지고 이렇게 곱해지면서 더하면 될 거야. 맞지? 자, 그러면 이 루트 이가 되고 더하기 삼 루트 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지. 그러면 당연히 이 계산 결과는 누구랑 같아야 된다? 얘랑 같아야 된다는 소리다. 그치? 어, 이 더하기 삼의 루트 이와 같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됐지? 자, 결론은 무슨 소리냐면, 결론은 무슨 소리냐면, 자, 여기가 지금 루트 이고 여기도 똑같이 루트 이지. 자, 이렇게 두 개가 동일하다면 뒤쪽에다가 루트 이를 한 번만 적어주면 되는 거고, 그랬을 때 요 앞에 있는 숫자 이랑 삼이 더하기가 된다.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거지. 어, 그래서 계산 결과는 오 루트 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야. 그치? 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어주자. 짠, 일반화 해주면, 자, m 루트 a라는 얘랑 n 루트 a라는 얘를 이렇게 더했다면, 그치? 루트 a, 루트 a 똑같으면 m 플러스 n 한 다음에 루트 a를 달아주면 된다는 소리지. 그치? 자, m 더하기 n에다가 루트 a를 달아주자. 이렇게 해주면 된다. 그치? 자, 그래서 여기에서 주의해야 하는 건 요거 하나만 좀 주의를 해둘게. 주의. 자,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이라는 숫자를 어, 루트에 이 더하기 삼이다. 자, 이렇게는 계산해주면 안 된다는 소리, 알았지? 그러면 어, 얘는 어떻게 계산하냐? 계산이 안 되는 거야. 그냥 끝이야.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은 더 이상 계산이 안 된다. 됐지? 여기가 똑같을 때만 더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어, 근데 곱하기는 가능했지, 우리? 그치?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은 루트에 이 곱하기 삼이다. 이거는 가능한 거다. 맞지? 곱하기 할 때 배웠으니까. 문제 없지? 자, 그러면 빼기는 어떻게 하냐? 빼기는 당연히 그냥 똑같이 빼기 해주면 되죠. 다를 거 없지? 빼기는 사실상 뭐야?
더하기랑 똑같은 거잖아. 그지? 어, 우리는 이렇게 보잖아. 이제 이 빼기 일이라는 걸 초딩 때처럼 아, 이에서 일을 뺀 거다. 이렇게 물론 볼 수도 있지만, 그지? 얘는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더한 거다. 우리는 이렇게 바라볼 수 있으니까 빼긴 더하기랑 똑같은 거야. 됐지? 음. 자, 그러면 개념 확인은 필요 없고, 자, 필수 문제 일 번 한번 살펴보자. 일 번 볼게. 아, 너네 시험 오늘 며칠이냐? 십, 이십 일? 오늘 이십 일이지. 시험 언제니? 안 나왔니? 일정하지?
이월 이십칠, 이십팔.
이십칠, 이십팔, 여기는
사십 몇일 남았다는 거예요.
사십 며칠? 자, 그러면 우리, 아, 근데 좀 길긴 긴데 요것만 끝내고 시작하면 또 너무 긴데, 그지? 내신 대비 너무 길게 하는 거 싫지? 자, 잠깐만 볼게. 여기 우리, 우리 기존반 애들은 괜찮겠지만 여기는 혹시 개념 어떠니? 일 학기, 그러니까 기말고사 범위의 개념?
저희요?
응.
저희 부등식을
아니, 아니. 그 얘기가 아니고 너가 어느 정도로 숙달이 돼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냥 학교에서 배우는.
배우는 정도. 어, 계속 배우는 정도. 음. 일단 알았어. 슬슬 내신 대비 일정 좀 잡자. 어, 슬슬 언제쯤 시작할지 고민 좀 해봐야 되니까. 음. 그치? 자, 어, 일 번 볼게. 자, 이 루트 삼에다가 사 루트 삼을 이렇게 더해 볼 거야. 그치? 음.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바라볼 수 있다 그랬어. 다시 루트 삼 똑같기 때문에 앞에 있는 숫자를 더한 다음에 루트 삼을 뒤에다가 달면 된다. 맞지? 아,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얘는 육 루트 삼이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제 조금씩 생략하면서 가자. 자, 이 번 볼게. 자, 사 루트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오 마이너스 오 루트 오 세 개여도 똑같겠지, 계산 결과는. 자, 숫자 사 빼기 이 빼기 오를 해주고 여기에 루트 오를 달면 된다. 맞지? 아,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 루트 오. 문제 없지? 자, 삼 번 볼까? 자, 사분의 삼 루트 십일 더하기 이분의 루트 십일. 자, 똑같아, 그냥. 자, 루트 십일 앞에 곱해진 숫자는 사분의 삼이라고 보는 거야. 맞지? 루트 십일 앞에 곱해진 숫자 사분의 삼이야. 자, 사분의 삼 더하기 얘도 루트 십일 앞에 곱해진 숫자는 이분의 일인 거야. 그치? 자, 이분의 일. 자, 여기에다가 루트 십일 달자. 계산하면 사분의 오가 되니까 얘는 사분의 오 루트 십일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 자, 그 다음 사 번.
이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오 플러스 오 루트 육. 자, 계산해볼까? 이 루트 오랑은 당연히 마이너스 루트 오랑 계산이 되는 거야. 그치? 루트가, 루트가 똑같이 생기네. 그러니까 이 빼기 일에다가 루트 오 달면 될 거고, 더하기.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육하고 플러스 오 루트 육이 계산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의 루트 육이다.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네? 문제 없지? 그럼 앞에 거는 루트 오가 될 거고, 뒤에 거는 사 루트 육이 되겠네. 아, 루트 오와 루트 육은 다르게 생긴 얘기 때문에 연산은 더 이상 안 된다. 저기서 그냥 멈춰주면 되는 거지. 문제 없지? 자, 일 다시 일 번 네 문제 시작해볼게. 자, 다음 보자. 이 번. 음. 자, 다음을 계산하래. 자, 계산해보자. 일 번. 자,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십이 마이너스 루트 이십칠. 자, 이렇게 딱 봤을 때 얘는 삼이고 쟤는 십이고 쟤는 마이, 쟤는 이십칠이니까 계산이 안 된다가 아니고, 알았지? 항상 빼낼 수 있는 건 전부 다 빼내고 시작해야 된다. 됐지? 자, 우리 십이라는 숫자는 제곱수인 사에다가 삼을 곱한 숫자인 거고, 이십칠이라는 수는 제곱수인 구에다가 삼을 곱한 숫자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가 밖으로 이로 나갈 거고, 그지? 이의 제곱이니까. 여기선 구가 삼의 제곱이니까 삼으로 나가겠지? 자, 그래서 빼낼 거 다 빼주면 얘는 루트 삼 더하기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이렇게 되는 얘가 되겠네. 아, 그러면 숫자 계산해주면 일 더하기 이 마이너스 삼이 되고 이거의 루트 삼이다가 되는데 이 계산 결과는 영이지, 그지? 영에다가 루트 삼 곱했다? 그러면 당연히 영이겠네, 계산 결과는. 자, 그래서 얘는 영이 된다. 이렇게 적어주면 끝이지. 자, 이 번 가보자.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팔 플러스 루트 이십 플러스 삼 루트 이. 자, 적어볼게. 팔도 제곱수인 사에다가 이를 곱한 숫자인 거고, 이십은 제곱수인 사에다가 오를 곱한 숫자인 거지? 그럼 여기서 이 나갈 거고, 여기서 이 나가겠네? 자, 나가주면 그러면 루트 오 나오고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나올 거고, 그 다음 플러스 이 루트 오 나올 거고, 그 다음 플러스 삼 루트 이 나오겠다. 됐지? 자, 이제 좀 바로바로 할게. 자, 마이너스 이 루트 이랑 플러스 삼 루트 이 계산하면 일 되니까 루트 이만 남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일 더하기 이가 되니까 삼이 되겠지? 그래서 삼 루트 오가 된다. 이렇게 되면 마무리되네. 문제 없고. 자, 삼 번.
루트 이분의 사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루트 육. 자, 계산해보자. 분모에 루트가 있으면 일단은 유리화해준다. 맞지? 분모에 루트가 있으면 일단 유리화해준다. 유리해보자. 자, 루트 이를 곱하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가 되니까 분모는 이가 될 거고. 맞지? 그리고 사 곱하기 루트 이가 될 거니까 여기는 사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 빼기. 자, 루트 삼 곱하면은 분모는 삼이 될 거고, 여기 루트 삼 곱하면은 루트 십팔이지. 그치? 자, 근데 바로 봐보면 루트 육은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라고 적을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루트 삼, 루트 삼 곱해지면서 삼으로 변하겠지? 얘는 삼 루트 이다. 이렇게 되겠네. 자, 약분해주면 여기는 이 루트 이가 될 거고 여기는 루트 이가 되겠지? 루트 이 똑같으니까 이 빼기 일 해서 일 되니까 얘는 일 루트 이, 그냥 루트 이 이렇게 되겠다. 문제 없고. 음. 자, 다음 사 번. 사 번 루트 육십삼 플러스 루트 칠 마이너스 루트 칠분의 십사. 자, 계산해보자. 육십사는, 육십삼은 구, 칠에 육십삼, 맞지? 자, 얘는 구 곱하기 칠이니까 삼 나가겠다. 그러면 여기는 삼 루트 칠 되는 거고, 그럼 더하기 루트 칠인 거고, 빼기. 자, 여기는 루트 칠, 루트 칠 곱하면 되지? 루트 칠 곱하면 분모 칠로 변할 거고, 분자는 십사 루트 칠 이렇게 되겠네. 그치? 두 개 더하면 사 루트 칠에서 빼주면 이 루트 칠. 맞지? 답은 이 루트 칠. 이렇게 되면 끝인 거네. 문제 없지? 자, 이 다시 일 번 내 문제 풀어볼게. 자, 일 번 보자. 삼 번에 일 번. 자, 루트 이에 오 마이너스 루트 삼. 자, 얘를 계산해보자. 마찬가지로 괄호가 있으면 분배 법칙 그냥 적용시키면 되는 거지, 그지? 자, 분배 법칙 적용시킬 거야. 자, 처음이니까 조금 다 풀어서 적을게. 자, 요거 두 개는 곱하기가 된다. 그러면 루트 이 곱하기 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렇게 두 개도 곱하기 해주면 되지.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 요렇게 적어줄 수 있겠네. 음, 계산해주면 앞에 거는 오 루트 이가 될 거고, 뒤에 거는 루트 육이 될 거고, 더 이상 연산은 안 되는 거고. 됐지? 자, 일 번은 요렇게 끝. 자, 이 번 보자. 루트 삼에 자, 루트 육 더하기 이 루트 삼. 자, 조금 빨리 갈게. 자, 봐봐. 마찬가지로 요렇게 곱해지겠지? 그러면은 루트 십팔이 될 거고, 더하기 이렇게 곱해주면 이 루트 구가 되겠지. 괜찮나? 자, 근데 십팔은 구 곱하기 몇이니까? 이니까 얘는 삼 루트 이가 될 거고, 그리고 루트 구는 삼이겠지? 삼 곱하기 이니까 육이 된다. 자, 문제 없나 여기까지? 됐지? 자, 근데 연산의 속도를 얘들아 조금만 더 올려보자. 삼에 요 정도까지는 할 수 있어야 돼. 바로바로. 자, 루트 삼에 어쨌든 루트 육을 나는 곱하는 거잖아. 근데 바로바로 보라고. 육은 몇이니까? 이 곱하기 삼이니까 이렇게 생긴 애니까, 그지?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면서 삼으로 변하겠다. 바로 삼 루트 이라고 적을 수 있어야 돼. 그지? 응, 바로 삼 루트 이라고 적을 거고, 그 다음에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면서 삼으로 변하겠다. 그치? 그래서 더하기 육이겠구나. 이렇게 바로 적을 수 있어야 된다. 됐어? 응, 연산은 최대한 빨리빨리 해야 돼. 왜냐면 고등학교 가면 시간 부족하니까. 지금은 시간 안 부족하겠지만 고등학교 오면 시간 부족하니까. 자, 그러면 삼 번 볼게. 자, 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에 이 더하기 루트 육. 자, 가보자. 오 루트 삼은 건드릴 거 없다. 일단 내비두고. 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맞지? 자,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돼? 루트 육이 이 곱하기 삼이어서 이 튀어나가고 삼만 남겠지? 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됐지? 자, 그럼 오 루트 삼, 이 루트 삼은 계산 되겠네? 삼 루트 삼으로 변할 거고, 마이너스 이 루트 이는 연산의 여지가 없는 거지. 이렇게 되면 끝이다. 자, 사 번 가보자. 자, 루트 이에 삼 플러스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삼에 이 마이너스 루트 육. 자, 가보자. 바로. 곱해주면 삼 루트 이 나올 거고, 더하기 루트 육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인수로 갖고 있으니까 이 튀어나가겠지? 이 튀어나가면 삼만 남아. 자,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되면 이 루트 삼 나올 거고, 다시 이렇게 곱해주면 삼 튀어나가면서 이만 남겠지? 마이너스 삼 루트 이다. 자, 그러면 플러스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는 서로 사라질 거고, 그리고 이 더하기 이가 되니까 얘는 사 루트 삼이다. 자, 되면 마무리되는 거지. 됐니? 음, 어렵지 않지? 자, 삼 다시 일 번 해보자.
우리 저 그렇죠.
자, 유리화 해보자, 유리화. 자, 마찬가지다, 개념은. 유리화라는 건 분모에 루트 삼 있으면 분자에도 루트 삼 곱해버리는 거지. 분모, 분자에 둘 다 루트 삼 곱해버리는 거야. 자, 적지 않고 바로 적을게. 자, 여기에 루트 삼 곱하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이 되면서 삼으로 변할 거야. 맞지? 자, 삼분의 이렇게 될 거고. 자, 이 전체의 루트 삼을 곱하겠다는 건 각각 루트 삼을 곱하겠다는 거랑 똑같은 소리야. 그치? 자, 그러니까 이에다가 루트 삼이 곱해지면서 이 루트 삼이 될 거고, 루트 삼에 루트 삼이 곱해지면서 삼으로 변하겠지. 자, 그래서 바로 이렇게 그냥 유리화 해주자. 문제 없지? 자, 이 번 봐볼까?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냐? 분의 루트 오. 자, 마찬가지로 루트 오 곱해지면서 분모는 오로 변하겠네? 오분의 이렇게 갈 거고, 루트 오 곱해지면서 루트 십 될 거고, 마이너스 루트 오 곱해지면서 루트 십오 이렇게 되겠지? 문제 없지? 음, 연산할 거 없고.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삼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분모는 이 루트 삼. 자, 몇만 곱하면 된다? 이는 무시하고 그냥 루트 삼만 곱하면 되는 거지? 자, 루트 삼 곱하면 분모는 육으로 변할 거고, 자, 여기에 루트 삼 곱해지니까 삼 루트 삼이 되겠지? 아, 삼 루트 육이 되겠지? 음. 삼 루트 육 이렇게 될 거고, 여기에 루트 삼 곱하면 빼기 삼 이렇게 되겠지. 삼. 자, 근데 얘는 뭐가 된다 지금? 약분이 되겠지. 다 삼으로 나눌 수 있는 숫자다, 그지? 자, 그래서 육을 삼으로 나누면 이가 될 거고, 삼 루트 육 삼으로 나누면 루트 육이 될 거고, 삼, 삼으로 나누면 일이 되겠지? 그래서 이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일이다. 적으면 끝날 거고. 자, 사 번 보자. 자, 하기에 앞서서 보이지? 루트 십이는 이 루트 삼. 바꿔놓고 출발하는 게 거의 대부분 편하다 그랬어. 루트 팔은 이 루트 이. 네, 루트 이. 자, 계산해주자. 루트 이 곱해주면 분모는 이로 변하겠네. 루트 이 곱했으니까 이 루트 육. 루트 이 곱하면 여기가 이로 변하니까 이 곱하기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플러스 사. 근데 다 마찬가지로 이로 나눌 수 있는 숫자지. 이로 나눠주면 루트 육 더하기 이가 될 거고, 분모는 일이니까 적을 필요가 없겠네. 됐지? 문제 없니? 음. 자, 사 다시 일 번 내 문제 해볼게. 일 번부터 차근차근히 보자. 자, 루트 사십이 나누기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십사 곱하기 루트 이. 자, 연산해보재. 자, 일단 나누기니까 루트 안에 것끼리 나누면 되겠지? 자, 육분의 사십이면 몇이냐? 육, 팔, 육, 칠, 육, 칠에 사십인가? 맞냐? 어, 그럼 여기 루트 칠이 될 거고, 칠 더하기, 자, 그 다음에 십사. 자, 다시 볼게. 십사는 이 곱하기 칠, 맞지? 루트 이 곱해주면서 이 튀어나가겠지? 루트 칠만 남겠네? 자, 얘는 이 루트 칠. 이렇게 될 거니까 두 개 더해주면 삼 루트 칠이다. 됐지? 문제 없고. 자, 이 번 보자, 이 번. 자, 루트 이십칠 곱하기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육 나누기 루트 이. 계산해볼게. 자, 루트 이십칠은 일단 몇이고? 삼 루트 삼이고, 삼 루트 삼에 이 곱했으니까 얘는 육 루트 삼이겠지? 육 루트 삼 빼기. 자, 여기는 루트 이분의 루트 육이니까 루트 삼으로 변하겠지? 아, 이 루트 삼. 그럼 육 빼기 이니까 답은 사 루트 삼. 이렇게 되면 끝이네.
넘어갈게. 자, 삼 번. 루트 십팔 마이너스 루트 이, 여기는 루트 삼 빼기 루트 십이 나누기 루트 이분의 사. 자, 계산해보자. 뭐부터 하고? 유리화부터 하고 시작하자. 자, 근데 유리화하기 앞서서 얘는 일단 삼 루트 이로 바꿔줄 수 있겠지? 됐지? 자, 그러면 삼 루트 이랑 이 루트 이 계산되면서, 아, 마이너스 루트 이 계산되면서 이 루트 이로 바꿔줄 수 있겠네? 그치? 자, 그러면 앞에 거는 일단 루트 삼분의 루트 이라고 계산할 수 있을 거야. 아, 이 루트 이라고 계산할 수 있을 거야. 맞지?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계산해보자. 자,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뀔 거고, 자, 여기 계산할게. 일단 십이라는 거는 이 루트 삼인 거고, 곱하기 사분의 루트 이라고 적을 수 있는 거지? 그럼 이분의 루트 육이라고 적을 수 있겠다, 얘는. 됐지? 자, 유리화하자. 루트 삼, 루트 삼 곱해주면 삼분의 이 루트 육이 되는 거고, 빼기 이분의 루트 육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면 루트 육, 루트 육 똑같으니까 숫자끼리 계산하면 되지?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빼면 육분의 사에서 육분의 삼 뺀 거니까 육분의 일이냐? 맞지? 육분의 일 루트 육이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네. 물론 육분의 루트 육이라고 많이 적겠지만. 자, 다음 사 번. 자, 삼 루트 오 더하기 십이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십오 마이너스 루트 칠십오 분모는 루트 오. 자, 일단 정리할 건 정리하고 갈게. 자, 앞에 건 정리할 게 없고, 앞에 건 정리할 게 없으니까 일단 그냥 적자. 자, 뒤에 거는 루트 오분의 루트 십오까지는 정리할 게 없고, 얘는 이십오 곱하기 삼이지? 오 루트 삼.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 시작할게. 자, 분자 분모에 루트 삼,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면 되겠지? 맞니? 자, 그러면 삼분의 여기는 삼 루트 십오 더하기 십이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오, 루트 오, 루트 오 곱하면 되겠지? 자, 그럼 여기는 오. 네. 루트 오 곱하면 몇이 되지? 오 튀어나가면서 삼만 남겠지? 오 루트 삼 마이너스 여기는 오 루트 십오. 됐지? 어, 통분할 필요도 없네. 삼, 삼, 삼 약분 때리면 얘는 루트 십오 플러스 사 루트 삼. 오, 오, 오 약분 때리면 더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십오. 문제 없지. 루트 삼, 루트 삼 계산하면 오 루트 삼. 루트 십오 마이너스 십오 없어지네. 그래서 답은 오 루트 삼이다. 간단하지? 음. 자, 연산해보자, 네 문제.